오늘 우리가 읽은 21장 다윗이 어떻게 도피해 갔는가, 그 몇 가지 중요한 행적을 보여주면서 10년 동안의 광야 생활이 뭐 이런 거였다라고 하나의 그 모델처럼 보여주는 그런 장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21장이죠. 1절부터 이제 도망가기 시작하죠. 놉이란 땅으로 이제 지난주 20장에서 요나단과 마지막 약속하고 마지막 우정을 나누고 마지막 울면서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라면서 약속하고 헤어지죠. 그러고 나서 곧장 21장 시작이 놉이라고 한 땅으로 도망갔다. 이렇게 이제 다윗의 광야 도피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처음부터 어떤 일을 합니까? 혼자서 도망왔는데 혼자가 아니라고 속입니다. 그 이유가 뭐겠어요? 혼자면 떡 하나 줄 텐데 나 친구 많아요. 그러면 그 친구를 위해서 떡 좀 주세요. 그럼 더 많을 거 아닌가. 내가 지금 도망치는데 며칠 걸릴지도 모르고 어디까지 가야 될지도 모르는데 떡 하나 가지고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다윗이 머리를 굴린 겁니다. 막 생존하기 위해서 그랬겠죠. 떡 5덩이라도 넉넉하게 얻어 뭐라고, 나 혼자가 아닙니다. 내 친구들, 부하들 저기에 숨겨놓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아는 거예요. 이 도피 생활이 쉽게 끝나지 않을 거다. 내가 어디까지 뛰어갈지 모르겠다. 가다가 먹을 거 없으면 죽을 수도 있다. 여하튼 많이 챙기자. 본능이겠죠. 그러다가 중간에 7절에 슬쩍 나오는 게 도엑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도엑이라는 사람이 누구냐니까 사울왕의 제사장 사람이에요. 들켜요. 이게 몰래 몰래 야반도주하고 얼마나 계곡 따라서 도망을 쳤는데 안 들키려고 사울왕한테 다윗이 어디 있다 가면 그날로 이제 뭐 오니까 그랬는데 이제 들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시 도망가요. 한 50km 정도 또 뛰는 겁니다. 가기 전에 지금 아히멜렉 제사장한테 한 가지 또 붙어 이제 떡 5개 받았어요. 근데 떡만 가지고 안 되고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니까 호신용 칼이 필요한데 칼이나 뭐가 있으면 좀 달라. 그랬더니 뭐라, 누구 칼을 줍니까? 골리앗 칼을 주는 거예요. 아, 네가 죽인 블레셋 장군 골리앗 칼 그때 우리가 가지고 저기다 숨겨놨는데 그거밖에 없는데 가질래? 그거라도 주세요. 여러분, 이 장면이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소년이었을 때 죽인 그 적장의 칼이 여기 있었고 그 칼이라도 가지고 있어야 내 목숨을 부지할 수 있다. 한때는 적장을 죽여서 영웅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 원수의 칼로 나를 지켜야 하는 이것이 지금 도망가고 있는 다윗의 처지다. 그러니까 저는 이 장면 볼 때, 야, 세상에, 세상에 참 아이러니도 이런 아이러니가, 하필이면 그만 칼이 얼마나 많겠어요. 하필이면 <laughs> 그 골리앗의 칼, 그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일국의 사령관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울왕 군대의 사령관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자기가 죽인 그 적장의 칼로, 그거 아니면 내 목숨 지킬 수 없다. 그것이 지금 이제 광야를 뛰는, 도망치는 다윗의 신세였어요. 그리고 그 칼 하나 가지고 떡 5개 가지고 이제 또 뛰는 거죠. 50km 이제 뛰는 거예요. 뛰었는데 방향을 잡았는데 어떻게 잡겠어요? 사울만 아니면 되는 거예요. 사울 반대편에. 예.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사울의 반대편 누구 땅이겠습니까? 이 적군의 땅이에요. 블레셋 땅. 가드라고 한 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여기가 우리 땅이냐 남의 땅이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다윗은 딱 한 생각에 사울 왕에서만 멀리 떨어지면 된다. 그러니까 막 적진이든 뭐 우리 편이든 뭐 이게 북한이든 남한이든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사울 왕한테만 멀리 가면 된다. 그래서 갔던 것이 가드라고 하는, 그런데 여기 블레셋 적군의 땅입니다. 뭡니까? 방법이 없었다는 거예요. 다윗에게는 이거나 저거나 가릴 방법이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하고만 그 광야 얼마나 넓습니까? 그렇죠? 얼마나 넓어요. 이쪽도 동서남북 얼마나 넓습니까? 그런데 하고만 것 다 놔두고 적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탈북했다가 북한에서 나왔다가 다시 북한 가는 거예요. 이게 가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냥 거기 가는 거예요. 뭐 비유가 적당한지 모르겠어요. 뭐 그런 겁니다. 지금 뭐 가릴 데가 없는 거예요. 그냥 사울 왕한테만 떨어지면 된다. 근데 일단 가서 사울 왕한테 이제 50km 멀리 떨어졌잖아요. 아, 좀 살까? 했는데 와보니 어렵지요? 이 적진이에요.
가만두겠습니까? 느끼는 거죠. 아, 나를 죽이겠구나. 예. 이 다윗이 왔다고 하는, 한때 사울의 사령관이었던 다윗이 우리 땅에 왔다라는 소식이 가드왕 귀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분위기 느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 합니까? 미친 흉내 내는 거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그 장면. 괜히 치매 들린 것처럼 미친 것처럼 그냥 문짝 긁고 일부러 침 막 흘려서 막 침에 수염에 막 묻히고 막 옷은 막 더 찢었겠죠. 막 덤불 막 더 썼겠죠. 왜? 저건 상대하면 안 돼. 저건 미친놈이야. 세상에 노숙자도 노숙자도 이런 노숙자가 없는 거예요. 노숙자 전도가 아니라 이건 그냥 상종하면 덤튀기 쓰는 존재. 그러면서 계속 도망가죠. 그러다가 21장 끝나고 22장이 시작하면 또 어디로 가냐니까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곳으로 또 도망쳐요. 21장에서 계속 여기저기 도망치면서 떠돌기 시작하는, 그러면서 이제 10년 세월이 가는 겁니다. 광야 10년 세월이. 오늘 이 다윗을 우리가 첫 장면에서 보는 거예요. 이 다윗을 보면 느낌이 오늘 설교 제목에 마치 야, 인생이 정말 롤러코스터 같구나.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그냥 롤러코스터 인생이다. 여러분 롤러코스터 다 타보셨죠? 한 번씩? 네, 놀이공원 가면 돈 내고 타잖아요. 무섭지만은 그래 타고 나면 막 웃고 재밌어 해요. 360도 막 비틀고 급경사 떨어지고 급커브 가고 와 소리 지르고. 그런데 놀이공원 가서 타는 롤러코스터는 돈 내고 재밌으라고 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우리 인생에 들어오면 이건 <laughs> 재미가 아니죠. 절망의 끝이고 이건 뭐 말할 수 없는 그 제목이 롤러코스터 인생인데, 오늘 다윗을 보면 21장의 다윗을 보면 딱 이 제목이에요. 다윗이 마치 롤러코스터, 한때는 거인을, 블레셋 거인을 넘어뜨린 전장의 영웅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다윗은 광야 떠돌이에요. 떠도는데 400명 광야의 방랑자들이 또 달려들어요. 전 이 장면 보면서 야, 이거 참 신기하다 하면서, 그때 무슨 핸드폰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어떻게 다윗이 아둘람 굴에 들어왔다는 것을 어떻게 여기저기 막 동굴에 있었던 그 떠돌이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겠어? 그러니까 얼마나 오래 있었냐는 거예요. 거기에. 하루 이틀이 아니라 얼마나 오래 있었으면 이 사람한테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고 입에서 전달되고 입에서 전달되고 하면서 그 지역에 있는 모든 동굴에 숨어 살던 그 떠돌이들한테 다 들어가서, 아, 그래도 야, 내가 혼자 여기 있는 것보다 한때 그래도 골리앗을 넘어뜨렸고 사령관이었던 사람한테 좀 가면 뭐라도 좀 얻어먹을 거 있고 뭐라도 좀 의지할 데가 있지 않겠는가라고 흩어져서 떠돌이 하던 이 사람들이 다 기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둘람굴 다윗한테 갑니다. 우리 두목 돼달라고. 한때는 왕의 사령관이었어요. 그리고 왕의 딸을 얻은 왕의 사위였어요. 근데 지금 광야의 도망자죠. 한때는 왕을 위해서 악기를 연주하고 음악을 했던 왕궁의 악사였어요. 근데 지금은 미친놈 흉내를 내야 겨우 목숨을 구할 수 있는, 뭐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신세가 됐죠. 이제는 먹고 살기 위해서는 심지어는 제사장한테 가서도 스스럼 없이 거짓말을 해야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빵을 좀 하나라도 더 얻기 위해서는 내 병사들이 저기에 숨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련한 신세가 지금 이 광야의 다윗이에요. 그것보다 더 처량한 사실 하나는 지금은 혼자잖아요. 혼자. 20장까지만 하더라도, 요나단과 헤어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내 곁에 요나단이 있었어요. 내 말을 나눌 수 있는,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언제라도 신호하면은 저기서 요나단이 사람을 보내든 지가 오든 그래서 만나서 마지막 인사라도 할 수 있는 그 요나단이 있었어. 그렇죠? 그 20장까지잖아요. 지금은 곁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버지도 없죠. 물론 일곱 형님도 뭐 없죠. 당연히 아내도 없어요. 특별히 어려서부터 자기를 돌봐주시고 키워주신 영적인 아버지, 선지자 사무엘 선지자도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사람이라고는 한 명도 없어요. 이게 다윗에게는 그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내 사람이 있냐 없냐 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나 살아야 돼 라고 정신없이 광야로 도망쳐 왔어요. 근데 어디서 정말 소식을 듣고 모였는지 온갖 문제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뭐 여기저기서 모이면서 우리 두목되어 주십시오 하니 사람은 모였는데 다시 이렇게 바뀌었지 않습니까? 보니 뭐 나나 너나 뭐 똑같은 거예요. 아마 다윗이 그랬을 것 같아요. 뭐 이 사람들 가지고 내가 뭘 하겠나.
내가 먹여주면 먹여주지 뭐 얘들이 뭘 하겠나, 뭘 하겠나. 아마 한심하기도 했을 것 같고 자기를 신세를 보면서 참 다윗이 그 예민하고 감성적이고 시인이고 문학적이고 그런 이 다윗이 얼마나 많은 생각이 들었을까. 뭐 정말 <laughs> 뭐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그런 체험을 하면서 다윗이 헛웃음 짓지 않았을까 싶은 게 오늘 21장 오늘 내용이죠. 뭐 자기가 자기를 봐도 참 어이가 없다. 저절로 그런 마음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설교 제목 21장 읽으면서 그냥 어렵지도 않았어요. 그냥 떠오르는 느낌이 정말 롤러코스터다. 인생 참 롤러코스터 같다. 그래서 그냥 제목 그렇게 잡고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이렇게 전합니다. 그 잘 나가던 천하의 다윗이었는데 롤러코스터 이제 바닥을 팡 치는 거 아닙니까? 자, 이것이 오늘 21장. 다윗이 이때만 21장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이 광야가 끝날 때까지 거의 대부분 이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21장을 이렇게 보면요. 지난주 20장을 우리가 봤죠. 그리고 오늘 21장을 보았는데 뭐 20장이나 21장이나 거의 비슷하긴 하는데 또 우리 눈에 딱 띄는 게 하나가 나와요. 지난주 20장에서 중요했던 포인트, 설교의 포인트가 뭐죠? 요나단과 만나서 서로 이별하면서 작별하면서 약속하면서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라는 용어를 하잖아요. 여호와가 안 보세요. 하나님 지금 아무런 일도 안 하세요. 그냥 두 사람이 그냥 끌어안고서 야, 용기를 잃지 마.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여호와께서 약속하실 거야. 여호와께서 하면서 13번이나 요나단과 다윗이 그렇게 말을 하죠. 그것이 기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20장에는. 그런데 오늘 21장 다윗의 도피 현장을 읽어보면 이 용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물론 도망치면서 다윗이 속으로는 끊임없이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23장, 22장 그 다음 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 것을 내가 알기까지 해요. 그러니까 21장에 그런 용어가 없다고 해서 다윗이 잊어버린 것이 아니죠. 그 현장을 이제 제3장은 나중에 쓴 거 아닙니까? 예. 이제 전해 듣고 쓴 거예요. 다윗이 쓴 게 아니라 21장을. 그러니까 다윗의 속마음까지 그렇게 쓸 수가 없었겠죠. 여하튼 그냥 기록상으로만 본다면 20장에서 그렇게 13번씩이나 반복해서 읊어댔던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라는 용어가 오늘 이 도망치는 21장 장면에는 한 번도 나오지 않는다. 기록으로 보이지 않는다 라는 거죠. 그럼 결론이 뭘까요? 요나단과 20장 마지막 이별 장면에서 물론 그때도 여호와께서 그 자리에 표면적으로 등장하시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무슨 기적을 베푸시거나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표면적으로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요나단과 다윗 두 사람 사이에 여호와께서 임하셨고 여호와도 그날 그 작별의 현장에 거기에 계셨다. 그것이 지난주 20장의 결론이었죠. 그 결론을 누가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계시니라. 여호와는, 하나님은 너희 가운데 계시니라 라는 말씀으로 그렇게 해석을 했었죠. 그런데 오늘 21장에서는 그러한 용어조차도 등장하지 않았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런 장면에서는 어디 계시는가? 용어라도 나오면 하나님 계시고 용어가 없으면 그러면 하나님은 어디 계시지? 뭘까요? 당연히 노브로 도망치는 그 다윗을 따라서 거기로 가셨지 않겠습니까? 적군의 땅 블레셋으로 도망쳐 갔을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안 계셨겠습니까? 당신의 아들이 어쩔 수 없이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하면서 목숨 부지하려고 할 때에 그 장면을 하나님께서 나 몰라, 난 미친놈 상대 안 해, 그러셨겠습니까? 당연한 일이죠. 자, 20장에서는 그나마 친구 요나단이라도 곁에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27장에서는 혼자잖아요. 그것도 뭐 그냥 혼자서 터벅터벅 걸어가는 게 아니죠. 막 전국의 비상 상황이죠. 다윗도 느꼈을 거예요. 왕이 자기를 죽이겠다고 뭐 전 나라가 비상인 거 왜 몰랐겠습니까? 그러다 오늘 7절에서 그렇게 해서 조심해서 몰래 몰래 도망쳤는데 들키고 말지 않습니까?
얼마나 낙심되고 다윗의 마음이 아마 마음이 그냥 녹아내렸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온 몸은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그러니 그랬겠다 싶은 거예요. 입만 열면 저절로 나오던 그 여호와 이름조차 부를 기력도 없이 완전히 바닥난. 그래도 20장에서는 여호와께서 하나님이라고 할 기력 정도 남아있는데 오늘 21장에서는 그 힘조차 없는 거, 완전히 바닥난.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한편으로는. 그런데 그런 자기한테 아무런 도움이 기척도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 한편으로는 좀 섭섭하지 않았을까. 광야에서. 그래서 그랬는지요. 다윗이 나중에 이제 그때를 추억합니다. 그러면 시편 노래를 지어 불러. 2편을 보면 다윗이 그때를 추억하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옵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셨나이까? 여러분, 이것은 문학작품이 아니에요. 이것은 다윗의 경험의 이야기. 자기가 광야를 떠돌 다닐 때에 어떤 심정이었는지 그것을 그냥 나중에 그때를 기억하면서 그냥 쓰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어요? 어찌 나를 멀리 하시고 그때 왜 나를 돕지 아니하시고 내가 그때 신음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그때 제 신음소리도 듣지 않으시더군요. 라고 나중에 이제 쓰는 겁니다. 우리가 다윗의 시편을 읽으면 정말 문학적이기도 하지만 그냥 삶의 현장에 자기 경험의 노래입니다. 그때의 자기를 생각하면서 또 다윗이 이렇게 회상하죠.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다. 나는 사람의 훼방거리고 백성의 조롱거리입니다. 그때 자기를 생각해 보니까 아, 그때 나는 벌레였어. 그때 나는 사람도 아니었어. 그때 나는 사람들 훼방거리였고 그때 나는 백성들 조롱거리였어. 그러면서 마지막에 또 자기를 이렇게 회상하고 있어요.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내 하나님이 되셨는데 그러니 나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환난이 가깝고 도울 자 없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광야 10년을 종합하면서 그렇게 자기의 생각들 그리고 하나님께 부탁하는, 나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환난이 가깝고 나를 도울 자 없습니다. 이게 이제 20편, 22편이에요. 그러고 나서 23편 넘어가면 거기에 다윗의 결론을 내요. 뭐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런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래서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게 이어지는 기승전결입니다. 오늘 21장 말씀이 시편과 연결하면 뭐 이런 거죠. 여기저기 도망치는 수밖에 없었던, 마치 롤러코스터 같이 뒤집히는 그런 다윗의 광야 일상이었지만, 그러나 거기에서도 하나님이 다윗에게 계셨다고 하는 것을, 그날에는 막 정신이 없고 기력이 없고 막 힘이 없어서 뭐 그런 생각을 챙길 겨를도 없고 그냥 하나님 부를 힘도 없었는데, 나중에 숨 돌리고 앉아보니 아, 내 그때 거기에 그래도 여호와 하나님 계셨구나. 그 생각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2025년 한 해 12월 마지막 달 됐네요. 저 이렇게 한 해의 마지막이 됐습니다. 정말 다사다난했다. 어제 12월 동론 친구전 오프닝 예배 설교하면서 그런 말씀 잠깐 드렸습니다. 한 해 정말 힘들고 어렵고 얼마나 복잡했는지요. 그 속에서 작가 여러분들 열심히 작업하시고 애쓰시고 그러신 것을 제가 위로해 드리면서, 그리고 이렇게 다른 작가들 돕기 위한 자선 전시회를 하는 우리 작가분들을 보시면서 마치 마리아가 예수님께 와서 자기 옥합에 향유를 부어서 주님을 위로해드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이렇게 생각하게 하시고 했던 그런 모습과 비슷하게 느껴진다. 그러면서 그분들을 위로하면서 이렇게 한 해 마지막을 의미 있고 보람된 이런 전시하게 된 거 또 칭찬해드리고 격려해드리고 그렇게 왔습니다. 정말 너나 할 것 없이 정말 이번 올 1년 얼마나 참 나라 상황, 우리 사회, 또 전체적인 각자의 삶이 얼마나 그랬는지 좀 올해만큼은 더더군다나 정말 다사다난했다 그런 느낌이 또 듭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올 한 해 또 이런 일 저런 일, 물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다윗의 비하면은 뭐 <laughs> 어떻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많은 그래도 다들 나름 좀 어렵고 힘드셨겠지만 12월 여기까지 또 이렇게 무사히 오게 된 거, 또 같이 이렇게 12월을 여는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된 거 감사하고, 또 남은 12월 남은 날도 여러분도 잘 감당하시고, 그래서 올 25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그 롤러코스터 같은 그 인생, 광야의 삶을 어떻게 이겨냈겠습니까? 자기는 몰랐을 거예요. 그냥 살기 위해서 미친 척하고, 살기 위해서 뛰고, 살기 위해서 그냥 그랬는데 나중에 돌아보니 아, 그 광야에 하나님 계셨구나. 나는 정처 없이 간다고 갔는데, 나 그래서 어떨 때는 막 적진으로까지 막 들어갔었는데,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 계셨구나. 아, 거기서도 여호와께서 내 목자이셨구나 라는 사실을 한참 나중에 다 끝난 다음에 확인하게 되고 알게 되면서 결론을 그렇게 냈던 것처럼 오늘 12월 이제 마지막 한 달 남겨놓고 우리도 그 하나님, 다윗이 경험했던, 그리고 다윗이 결론적으로 확인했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그 다윗의 하나님을 오늘 여름에 전화 우리도 붙잡고 다윗처럼 그렇게 그 마음으로, 다윗은 이 겪고 나서 이제 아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다윗의 경험을 통해서 아, 그렇다면 나도 다윗이 경험했던 그 여호와를 나는 그러면 붙잡고 갈 거야. 그 믿음으로, 그 마음으로 이제 남은 12월 한 달 여러분 잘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